문화와 예술, 끝없는 영감이 넘치는 아름다운 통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함께 2023년 화상 큐레이터로서의 역량 강화를 위한 흥미진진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2023년 화상 큐레이터 역량 강화 강사 정영민입니다. 통영의 풍부한 문화 및 관광 자원을 활용하여 비디오 콘텐츠를 제작 및 편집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해 여러분들의 옆에서 조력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 2023년 화상 큐레이터는 재단법인 통영 한산대첩 문화재단에서 통영 지역관광추진조직 DMO 육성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2021년, 22년에 각각 1기와 2기를 발굴 및 육성하였고, 올해는 3기 참가자를 추가로 모집 진행하였습니다. 통영의 관광 컨텐츠를 함께 찾아보고 화상으로 손쉽게 볼 수 있도록 기획과 제작 등을 함께 진행하게 됩니다. 올해의 사업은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필요한 기초 지식에 더해서 상급자 코스까지 포함한 온라인 코스 및 대면 멘토링으로 역량 강화 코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사업 기간 안에 통영의 풍부한 관광 자원을 활용하여 컨텐츠를 만들면서 각자의 역량을 키움은 물론 아름다운 통영을 많은 분들이 알 수 있게끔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1기, 2기 선생님분들 중에서는 통영의 맛집과 카페를 돌아다니며 소개하는 숑숑님과 욕지도의 모든 것을 관광 컨텐츠로 풀어내고 있는 이종호 선생님 등 다양한 화상 큐레이터 분들이 계십니다. 또한 이번 3기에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는 이미 크리에이터로서 활동을 꾸준히 잘 해주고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다소 쉬운 교육기간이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조금은 어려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온라인과 동시에 오프라인으로 컨텐츠 전문 제작자 3명의 강사님들과 함께하게 됩니다. 영상의 내용란에 선생님들에 대한 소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이 진행되는 동안 개별 활동과 팀 활동 모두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팀과 개인의 화상 큐레이터 활동비는 재단에서 직접 지원을 하고 있으므로 관련한 문의사항은 담당자분께서 직접 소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용란에 담당자분 연락처도 있으니까 모르는 것들은 직접 연락하셔서 소통해 주시면 됩니다. 각 팀 구성은 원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 연락이 없으신 분들은 단체 톡방을 통해서 제가 팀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3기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또한 사업기간 내에 통영에서 주최하는 다양한 행사에는 화상 큐레이터로서의 역할로서 무료로 참가 가능하며 원하시는 행사가 있다면 연락해주세요. 무료로 참가 가능할 수 있도록 협조 요청을 미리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만큼 올바른 도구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2023년 화상 큐레이터 육성 기간 동안에 필요한 기기는 스마트폰과 데스크탑 또는 노트북입니다. 컨텐츠의 종류와 수준에 따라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의 촬영은 스마트폰으로 진행하고 편집은 스마트폰, 데스크탑 모두에서 할 수 있는 캡컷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처음 다루시는 분들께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VLLO라고 하는 블로와 유사한 인터페이스 화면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멘토링을 통해서 대면으로 또 상세하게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동안 소통은 단체 카카오톡을 통해서 진행될 예정이며 온라인 강의는 일부 공개 URL이 공유될 예정입니다. 단체 톡방을 통해서 전달드릴 거고요. 영상은 링크를 통해서만 시청이 가능합니다. 앞으로의 교육은 총 20회차로서 영상 제작에 필요한 기획, 편집, 디자인, 업로드 방법에 대해서 진행될 예정이며 촬영은 실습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대면으로 멘토링을 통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활용하게 될 플랫폼은 미리캔버스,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정도가 될 예정입니다. 멘토링은 중림해안로 66번지 4층 더QR 사무실에서 거점으로 진행하며 요청에 따라서 현장 출장도 나갈 계획이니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론 영상 촬영 지원도 있으니까 드론 영상이나 풍경을 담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미리 연락해 주시면 저희 촬영 감독이 드론을 지참해서 현장으로 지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통영의 활기찬 문화행사, 축제, 그리고 아름다운 장소들을 소개하는 프로젝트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배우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큐레이터 분들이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 창의력과 협력이 넘치는 커뮤니티를 만들어 나갔으면 합니다. 과업을 수행하면서 세부 내용이나 일정 또는 관련된 다른 사항에 대해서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저와 강사들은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잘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서 여기 있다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을 마무리하며 이것은 단순한 과정이 아니라 통영의 특징과 자랑거리를 찾고 포착하고 세계와 공유할 수 있는 유능한 화상 큐레이터가 되기 위한 과정임을 기억해 주세요. 함께 창조하고 영감을 주고 성장합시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창의성이 행동으로 옮겨지는 것을 기대합니다. 2023년 화상큐레이터 프로젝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